전등, 김백겸. 캄캄한 방에 불을 켰다. 가구며 벽지의 색깔, 시계의 시침까지 갑자기 나타났다. 100와트 전등이었더라면 그 불빛은 맞은편 아파트에 사는 마음에게까지, 혹은 야간 비행을 하는 헬리콥터 조종사의 우연한 눈에까지 닿았으리라. 내 목숨이 누구인가 스위치를 켠 전등이라는 것을 알았을 때 내 목숨은 밝게 빛나는 100만 와트 전등이고자 했다. 몇억 광년 저편의 은하도 볼 수 있도록 내 사랑의 생각들이 아주 먼 시간 후에라도 도착하도록 어떤 답신과 메일들이 내 운명에 도착했는지 확인할 시간도 없이 맞은편 아파트 방에서 불이 꺼졌다. 죽음처럼 고요한 구름이 와서 별이 없는 밤 같은 관계의 침묵. 빛으로서 말씀을 주고받았던 악기들의 대화가 그친 공연장은 갑자기 관객이 없는 겨울바다가 되었다. 긴 밤이 되고 긴 어둠이 되리라. 나비떼 같은 기억과 환상만 밀물과 썰물처럼 분주하리라. 내 목숨은 감시카메라 탐조등처럼 아파트 숲을 쳐다보고 있으리라. 칠흑 같은 마야의 바다에서 새벽 햇빛이 산 봉우리를 전등처럼 발화시킬 때까지.